이 오묘한 비즈니스 세계. 오늘은 비즈니스에서 찬바람 좀 맞았다. 에휴. 갑자기 걷다 보니 생각이 난다. 아기가 태어날 때 우는 이유는 인생은 고통이란 거. 또 하나, 태어난 이유는 눈물 날 만큼 태어난 게 기쁜 거란 거. 그나저나 어쩌지? 비즈니스 때문에 헤어 좀 만졌는데 찬바람이 흐트러뜨리네. 공단 지역이라 그런가 음식점이 매우 없군. 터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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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벅. 응? 국수집? 좋은 냄새가 난다. 털썩. 국수집 실내는 아주 실속 있다. MC 우마이의 오늘의 메뉴, 잔치국수, 비빔국수, 그리고 김밥. 우마이. 스트레스를 음식에 풀겠어. 잔치국수 대표님과 비빔국수 대표님과 계약 직전이라 좀 긴장이 되는군. 오늘은 비빔국수 대표님, 잔치국수 대표님, 김밥 격리와 비즈니스를 할 것이다. 첫 번째 추르르.
うまい。
비빔국수 대표님이 매콤새콤한 맛으로 내 새치어를 참교육한다. 잔치국수 대표님이 껴들어 내 새치어를 잠시나마 달래준다.
うまい。
이 참되고 깔끔한 선이 좋은 김밥 격리.
うまい。
두 번째 추르르. 비빔국수 대표님이 내 새치어에 매콤달콤을 제안한다. 비즈니스 잔뼈가 굵었다고 알려주는 잔치국수 육수 차장님.
お
주르르.
이 김밥 격리와 비빔국수 대표님이 한편이 되어 내 세치어를 침착하게 만든다.
うま-い.
배는 부른데 멈출 수가 없네.
오.
마지막 김밥 격리와 이 장대한 비즈니스 마무리. 오늘 이 거래는 상당히 깔끔히 진행이 되는군. 오늘 아주 잔치국수 대표님과 비빔국수 대표님, 김밥 격리와 비즈니스 아주 잘 성사되었군. 매우 뿌듯한 하루가 될 것 같군. 얼른 양치하러 갑세. 안녕히 계십시오. 잘 먹었습니다.